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머스크 인류 첫 화성 착륙 뒤 20에서 30년쯤 식민지 건설 가능. 인류 최초의 화성 유인 탐사 계획을 추진 중인 스페이스X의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화성 식민지 건설 시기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구체적으로 밝혔다. 폭스뉴스 등 외신에 따르면 머스크는 전날 올린 트윗 답글을 통해 화성행 유인 우주선 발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면 인류가 화성에 첫 발을 내디딘 뒤 20에서 30년쯤이면 화성에 식민지가 건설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다. 그의 예상대로라면 이르면 2050년 안에 인류 최초의 화성 식민지 건설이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된다. 머스크는 최대 100만 명 정도가 화성으로 이주해야 식민지 건설이 가능할 것이라면서 화성은 아무것도 없어 사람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행성이지만 잠재력은 매우 크다고 본다고 주장했다. 그는 또 다른 트위터에서도 테슬라는 지구의 생명체를 보호하고 스페이스X는 저편으로 생명체를 옮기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전부터 화성 탐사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여온 머스크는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를 설립하며 인류가 화성에서 생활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개발할 것이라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다. 머스크가 화성 식민지화에 대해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이전에도 최대 100만 명 정도가 화성으로 이주해야 식민지 건설이 가능할 것이라며 화성에 도시를 건설하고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을 보내는 아이디어를 제시하기도 했다. 머스크는 지난 6일 트위터에 인류는 여러분의 생애의 화성에 도달할 것이라고 점치기도 했다. 또한 지난 6월에는 미국 연방항공국을 통해 화성 탐사용 스타쉽 우주선의 궤도 시험 비행을 앞두고 조건부 환경영향평가 승인을 받아내며 목표에 한 발짝 다가섰다. 그러나 예상과는 다르게 화성 식민지 건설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지난 12일 스페이스X가 미국 텍사스주 보카치카에서 시험 발사한 우주선 추진체 슈퍼헤비 부스터 7이 폭발했다. 당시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피해 정도를 파악 중이라며 좋지 않다고 말을 아낀 바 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아이폰과 차이 없네. 130만원짜리 애플워치 나오나. 애플이 플래그십 스마트폰 가격과 맞먹는 새 스마트워치 라인업을 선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애플은 오는 9월 애플워치 8 시리즈와 함께 더 큰 화면과 내구성을 키운 rugged 스마트워치를 선보인다.
코드명 N199로 알려진 신형 애플워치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운동선수와 고가의 가민 스포츠용 스마트워치를 구매하는 사용자 등에게 적합할 것으로 보인다. 모델명 후보로는 애플워치 프로가 유력하게 점쳐진다. 이외에도 애플워치 익스트림, 애플워치 맥스, 애플워치 익스플로러 에디션 등도 거론되고 있다. 신형 애플워치는 luggage 제품군답게 외부는 티타늄 같은 강도 높은 금속 소재를 사용할 것으로 보인다. 또 두툼한 배터리를 탑재해 긴 사용시간을 보장할 전망이다. 디스플레이는 2인치로 케이스 크기는 46mm 또는 47mm로 추정된다. 이는 화면이 45mm 애플워치 7보다 0.099인치가량 커진 셈이다. 기존 제품에는 탑재되지 않은 체온 센서도 추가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또한 와이파이 단독 모델 대신 cellular 통합 모델만 출시할 확률이 높다. 다만 신형 애플워치의 출고가는 아이폰 프로 모델에 맞먹을 전망이다. 블룸버그 통신은 신형 애플워치는 다른 애플 제품과 마찬가지로 프로 모델인 이상 출고가가 기존 제품보다 더 높아질 것이라며 최고 $999를 예상 가격으로 제시했다. 이는 아이폰 13 프로의 시작 가격인 135만원과 비슷한 수준이다. 현재 판매 중인 애플워치 7 시리즈 티타늄 케이스 모델의 시작가인 99만 9천원보다는 30만원가량 비싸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훨훨 나는 TSMC 쫓는 삼성 파운드리, 반도체 대전 불붙었다. 글로벌 파운드리 1위 TSMC가 올해 2분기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가운데 1위 삼성전자와의 왕좌 쟁탈전에 업계의 관심이 쏠린다. 잇따른 경기 침체 전망에도 TSMC 측은 장기적으론 전망이 밝다며 위기론을 일축하고 나섰다. TSMC는 기존 파트너 애플에 이어 퀄컴, 나아가 폭스바겐, 도요타 등 완성차 업체들에도 연합 전선을 구축하며 추동력을 확보했다는 논리다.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TSMC는 최근 올해 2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43.5% 증가한 5,341억 대만 달러, 순이익은 76.4%나 뛴 2,370억 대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이는 모두 분기 기준 사상 최고 기록이다. 미국 블룸버그 통신은 TSMC의 2분기 매출 총이익률이 전년 동기 대비 9.1%포인트 상승한 59.1%에 달해 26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했다고 보도했다. 영업이익률 역시 같은 기간 10%포인트 증가한 49.1%를 기록했다.
앞서 시장은 TSMC 2분기 매출 증가율이 30%대 중반에 머무를 것으로 예상했다. 그러나 회사의 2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며 그간 팽배했던 반도체 위기론도 주춤하는 분위기다. 또 TSMC 2분기 매출 중 5나노 공정 출하량이 전체 웨이퍼 매출 중 21%를, 7나노 공정이 30%를 차지해 첨단 공정이 전체 웨이퍼 매출의 약 51%를 차지했다. 웨이저자 TSMC 최고 경영자는 거시경제에 따른 역풍은 단기적 불확실성을 가져오지만 우리는 장기적 반도체 수요 근본 동력이 확고히 남아있다고 믿는다며 세간의 위기론을 일축했다. TSMC의 파죽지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미 애플을 고객사로 유대관계를 형성 중인 TSMC는 오는 11월 애플 세계 개발자 대회에 맞춰 차세대 CPU인 M2 프로, M3 칩을 양산할 계획이다. 기존의 스냅드래곤 8 1세대 모바일 AP 생산을 삼성전자 4나노 파운드리에 맡겼던 퀄컴도 업그레이드 모델인 스냅드래곤 8 1세대 플러스를 TSMC에 위탁했다. 한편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1분기 기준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TSMC가 1위, 삼성전자가 2위를 기록했다. 보잉 투자 소식입니다. 델타항공 보잉 737MAX 100대 구매, 10년 만에 보잉사 신규 항공기 주문. 유나이티드 항공과 아메리칸 항공과 더불어 미국 3대 메이저 항공사 중 한 곳인 델타항공이 보잉의 737MAX 기종 100대를 주문한 것으로 나타났다. CNBC에 따르면 델타항공은 10여 년 만에 보잉사의 항공기 100대를 주문했고 30대에 대한 추가 주문과 관련한 옵션도 포함했다. 델타항공은 최근 몇 년간 보잉사 비행기를 주문하지 않았고 오히려 팬데믹 기간 동안 구형 보잉 777 기종을 퇴역시키기도 했다. 하지만 항공기 시장에서 경쟁사인 에어버스 항공기 기종을 강화하는 등 선호를 분명히 해왔다. 하지만 이런 델타항공의 움직임 속에 에드 바스티안 최고 경영자는 여러 인터뷰를 통해 보잉사의 맥스 기종 항공기 주문과 관련한 일들이 있음을 암시해왔다. 또한 최근 투자자 컨퍼런스에서도 바스티안 CEO는 우리는 보잉과 항공기 구입에 대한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해왔다며 조만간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